오십 이하의 두 자연수 엠엔에 대하여 주어진 값이 음의 실수가 되도록 하는 순서쌍 엠엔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우선은요, 여기 안에 요만큼을 정리하고 출발을 할 건데요. i분의 일을 실수하게 되면 얘는 마이너스 i가 될 거고요. 제곱을 먼저 적고 바깥에 n제곱 요렇게 놓을게요. 자, 그러면 요 안에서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될 거고요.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일의 n제곱 이렇게 적는 게 가능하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요 부분을 적어보게 되면 i의 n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의 n제곱 그리고 바깥에 m제곱이 있는 상황인 거예요. 자, 이때 요 안에 있는 값도요, 우리가 한번 규칙을 찾아봐야 되는데요. 여기 보면 m과 n이 오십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어요. 그러면 i의 n제곱 같은 경우는요, 네 개씩 계속 같은 값을 갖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걸 한번 표시를 해본다면 n이 일일 때, 일일 때는 여기 일 들어가면 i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가 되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삼이 들어가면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i가 되고, 그 다음 사가 들어가면 일이 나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오가 들어가면 다시 i가 이렇게 반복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요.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은요, n이 홀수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요. 짝수면 플러스 일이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얘는 두 개씩 계속 같은 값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일, 일, 그리고 마이너스 일, 다시 일이 나오고요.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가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둘이 더한 값이 필요한 건데 얘네들이 더한 값은 몇 번에 한 번씩 같은 값을 가질까요? 당연히 얘가 네 번에 한 번씩 같은 값을 갖고 얘는 두 번에 한 번씩 같은 값을 가지니까 둘이 더한 것도 네 번에 한 번씩 같은 값이 나오게 되겠죠. 그렇게 둘이 더한 거를 정리해보게 되면 얘는 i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얘네들이 더하면 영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더하면 마이너스 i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요. 둘이 더하면 이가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도 경우를 제외시킬 수 있는 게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나온 것들을 n번 제곱을 할 거잖아요. 근데 여기 영과 이는 양의 실수이기 때문에 아무리 제곱해도 이 문제에서 원하는 음의 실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둘은 제외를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여기 앞에 있는 i 마이너스 일과 그 다음에 마이너스 i와 마이너스 일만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요, 이렇게 볼게요. i 마이너스 일에 m제곱 이렇게 가지고 와볼게요. 자, 얘가 언제 음의 실수가 이제 등장을 하는지 이렇게 볼 건데요. 먼저 m도 자연수니까요. 일부터 생각을 해보면 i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은 당연히 음의 실수가 아닐 거고요. 그래서 제곱을 하게 되면 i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 아이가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다가 한 번 더 곱한다고 음의 실수가 안 나오겠죠. 그래서 양쪽을 똑같이 제곱을 할 건데, 그럼 i 마이너스 일의 네 제곱은 여기도 제곱하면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면서 음의 실수가 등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음의 실수 구하고 싶은데 사일 때 네 번 곱하니까 마이너스 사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 이거를 양쪽을 또 똑같이 제곱을 해볼게요. 그럼 i 마이너스 일에 팔 제곱은 얘는 십육이 될 거고 양의 실수 등장했습니다. 그 다음 다시 음의 실수가 언제 나오냐면 얘네 둘이 곱했을 때 나오게 되죠. 그래서 둘이 곱하게 되면 i 마이너스 일에 지수끼리 합이 되니까 십이가 될 거고요. 얘는 마이너스 육십사라는 음의 실수의 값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규칙이 있는 거예요. 사에서 십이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여기서 팔만큼 커지니까 음의 실수가 다시 한번 등장하게 됐어요. 이렇게 쭉쭉쭉 갈 건데 이거를 좀 더 쉽게 우리가 접근을 해보자면 얘를 가지고 오는 거죠. i 마이너스 일의 네 제곱 있죠. 이거를 i 마이너스 일의 네 제곱 이렇게 놓고 그리고 바깥에 k라고 놓을게요. 자, 그럼 얘는 다시 한번 요 안에를 마이너스 사로 바꿔 써주면 마이너스 사의 k제곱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여기서 k 자리에요. 뭐가 들어가면 되냐면 여기 있는 k에 홀수가 들어가면 홀수가 들어가면 계속해서 마이너스 부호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음의 실수가 만들어지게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사 곱하기 k가 m이랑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선생님이 m을 사 케이라고 표현을 한 거고, 여기서 k 값이 결정되면 m 값도 몇 개가 가능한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가지고 와서 k 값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자, 홀수예요. 그리고 m은 오십을 넘어가면 안 돼요. 그럼 일일 때도 가능할 거고요. 그 다음에 삼일 때도 가능하고 오일 때 되고요. 칠일 때 되고, 자, 구도 삼십육이니까 아직 가능하죠. 그 다음 홀수는 십일이 될 거고요. 얘는 이제 사십사가 된 거니까 여기서 십삼이 되면은 m값이 오십을 넘어가게 돼버리죠. 그러니까 가능한 k가 여섯 개라는 거는 가능한 m값도 여섯 개라는 걸 확인을 시켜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 m값은 내가 구하고 싶은 m값은 몇 개? 여섯 개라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요 하나의 경우에 여섯 개의 m값이 생긴 거예요. 근데 n도 오십 이하의 자연수다라고 했기 때문에 n이 일부터 오십까지 갈 때 i 마이너스 일이 몇 번 들어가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볼 거냐면 선생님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거를 한 묶음이라고 볼게요. 그래서 묶음을 이렇게 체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네 개씩 들어있는 이 묶음이 몇 개가 만들어지는지 볼 건데요. n이 오십까지 갈 거니까 오십을 사로 나눠주게 되면 사 곱하기 십이 더하기 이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즉 오십 안에 네 개씩 열두 묶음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쭉쭉쭉 가서 이렇게 둘이 곱하면 n이 사십팔이라는 걸 알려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십팔까지 이렇게 가요. 요 사이에도 묶음이 계속 있을 거고 여기서 이렇게 쭉 끝나. 이렇게 끝났어요. 그리고 요 사이에서도 묶음이 이렇게 계속 있었겠죠. 그럼 여기 마지막 묶음이 몇 번째? 열두 번째 묶음이 되는 거고, 그다음 n은 오십까지 가야 되니까 n이 사십구일 때가 있고 오십일 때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사십팔이 끝나고 나면 다시 i 마이너스 일, 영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죠. 즉 n이 사십구일 때는 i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오십일 때는 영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세야 될 거는 i 마이너스 일이 몇 번 들어있어 이거기 때문에 얘는 보세요. 묶음당 하나가 들어있어요.
자, 그러면 우선은 열두 개가 있는 건 확실해요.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사십구일 때, n이 사십구일 때 한 번 더 만들어진다는 거죠. 즉, 가능한 n값은 몇 개가 있는 거야? 하나, 둘, 열두 번 간 다음에 일을 더해주면 열세 개까지 있는 거죠. 즉, 아, n은 몇 개가 있는 거야? n은 열세 개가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얘네들이 곱해져야지 가능한 순서쌍의 개수가 되겠죠. 즉, 첫 번째 경우는 육 곱하기 십삼이 되면서 이때는 뭐가 만들어져요? 칠십팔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칠십팔 개의 순서쌍이 존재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도 같은 원리예요. 두 번째도 마이너스 i, 마이너스 일 얘를 가지고 와서 m제곱 이렇게 보게 되면 얘도 제곱부터 출발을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이 아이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자, 얘도 똑같이 다시 한번 양쪽을 제곱하면 네 제곱이 될 거고요. 여기서 마이너스 사가 등장하게 됩니다. 지금 어때요? 똑같죠? 완전히 똑같은 상황이에요. 네 번 곱했더니 음의 실수가 등장을 했어요. 그럼 얘도 쭉쭉쭉 갈 건데 똑같이 m은 오십 이하의 자연수기 때문에요. 얘랑 같은 원리예요. 즉 가능한 m값이 몇 개? 여섯 개가 나오게 되는 거고 여기서는 n의 개수만 조심하시면 되는데요. 얘는 이제 사십구 번째에서 아, n이 사십구일 때 i 마이너스 일이 한 번 더 등장해서 열세 개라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i 마이너스 일 같은 경우는 묶음당 하나가 있는데요. 여기는 없잖아요. 여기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까 몇 개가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열두 개가 있는 걸 알 수 있겠죠. 즉 여기는 열두 개가 나왔으니까 또 얘네들이 곱해주면 육 곱하기 십이가 되면서 이때는 칠십이 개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따라서 가능한 순서쌍의 개수는 얘네 둘을 더해주면 되니까 정답은 백오십이 되겠습니다.